찌스전자찌를 경험해본 적 있으신가요? 찌스 V6 전자구멍찌는 바다낚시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전자찌와 구멍찌의 장점을 모두 갖춘 주야겸용찌로 감성돔과 우럭 등 다양한 바다어종을 공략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바다원투 낚시에 완벽히 어울리는 이 찌는 뛰어난 감도와 안정적인 부력으로 미세한 입질도 놓치지 않아 낚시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사용 후기에 입질 감지가 탁월하다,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다, 포토리뷰 이벤트 덕분에 더욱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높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. 찌스 V6 전자구멍찌는 낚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찌스전자찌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낚시 경험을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